어떻게 내보내지? <laughs> 아, 음소거해 가지고 채팅이 안 떠요. 음소거 풀고. 거기 어디예요? 여기 연습실이에요. 아, 모르겠어요. 음소거 했는데 나갔어요. 음소거 풀었는데. 영어로. 이 사람도 내보내야겠다. 아, 왜 이렇게 이상한 사람 많이 들어오지? 이 시간대에? 음. 나가쇼. 아, 라이브를 많이 안 해 봐 가지고. 아는 사람 있지 않을까요? 화면이 왜 이렇게 뿌예요? 저 지금 필터 껴서. 네. 네, 안 들고 왔어요. 연습을 보겠네요. 저 지금 삼십 분 동안 연습 못하는 상황인데. <laughs> 사람이 인원의 지금 절반, 네 명 중에 두 명 안 왔어요. 뭐 이런. 언니 화장 좀. 네. 뒷모습. <laughs> 댓글로 "시간 약속을 어기는구나." 좀 이렇게 해 주세요. <laughs> 늦 공연 당일인데. 네. 오늘 한 시 도착이 한 시 집합인데 두 시 반 에 오는 애 하나 있고요. 하나는 오늘 경기가 있어 가지고 늦었어요. 늦는대요. 이수아. 잠을 지금 당일에? 리허설 없이 공연해야겠네라는데. 지금 리허설 없죠, 오늘? 맞죠? 원래 원래 없어요. 음. <laughs> 아. 근데 오늘 하루 종일 비 오잖아요. 하루 종일 지금 한 시간 뒤부터 계속 비 온다는데요. 아, 진짜 싫다. 진짜 좋다. 그러니까요. 저 워파 공연 처음인데.
주무시는 거 아니에요? 음, 되게 많나 보다. 네. 원하면 집 가면 되죠. 근데 왜 이용권도 그냥 같이 쓰는 거죠? 오늘 만약에 놀게 되면 이용권 그냥 같이 쓰는 거죠? 음. 아, 뭐. 깜짝 미션. 어, 내 걸려. 미친. 일레. 걸려. 예? 여덟. 그래요? 뭐, 감사합니다. 저 너무 오래 켜가지고 지금 이제 할 말이 없어요. 댓글도 안, 댓글 안 주시고. 댓글 쳐주세요. 답해드림. 열 명. 그니까요. 팔로우 다 외국인인가 봐. 헐. 리얼 인플루언서. 아니, 근데 이거 배경 보고 시골 노래방이네요. 마이크 보고. 얼굴이랑 목소리 둘 다 예쁘다고요? 목소리는 좀 아닌데. 일단 감사합니다.
똥? 똥 밀까요? 아. 맞아요. 약간 만내 감성 아니에요? 맛 만내. 음. <laughs> 이니스 이니스 부 부즈달 저를 합방 호스트에 초대한다는데요? 외국인 같아요. 안 세 번째 오면 한번 받아볼까요? 지금 두 번째. 외국인 맞대요. 외국인이 건 거래요. 귀걸이 예쁜데 저 귀걸이 없어요. <laughs> 뭐지? 이 에어팟? 네. 저 그냥 풀메하고 바로 나왔어요. 수아가 들고 와주지 않을까요? 아직도 아직도 안 왔나요? 네. 이거 봐요. 이거. 한국인 동파이네요. 없어요. 저 안 저 없어요. 예. 와, 개 이쁘다. 감사합니다. 이거 그거잖아요. 틱톡에서 돈 주고 담배 피잖아요. 돈 받으면 갑자기 단파하던데요? 그니까요. 연기만 보여주나? 일단 봤어요. 그 메모에다가 삼천 원 막 카뱅 단파 이런 거. 패딩 안에 반팔 vs 긴팔. 반팔? 긴팔? 패딩이면 겨울 아니에요? 긴팔 입어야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요새는 못 보긴 했는데 라방에서 예전에 하는 사람 한 번씩 봐 가지고 구경해 봤는데. 어디세요? 지금 연습실이에요. 아니요. 안 펴요. 노 노. 노담 노담. 금연. 피지 않기. 어, 연결 상태가 안 좋은가? 왜 빨간색이지? 아, 연결 끊겼다. 아.
끊어야 되는데 끊으세요. 금연. <laughs> 계스- 여기 금연 홍보대사 계셔요. 몸에 안 좋아요. 폐 안 좋아요. 뇌 안 좋아요. 염색 예쁘네. 언니 머리 염색 예쁜가 봐요. <laughs> 오늘 공연 의상인가요? 아니요. 지금 이건 제 사복. 아, 입고 가야 돼요? 아. 샌들. 네. 제 양말이랑 워커랑 다 챙겼어요. 아, 진짜요? 샌들은 안 돼요? 크록스는 되면서? 옆에 너무 좀 괜찮나? 십팔 분 뒤 도착. 하고 사십팔 분 뒤 도착. 미안. 춤이요? 네. 그쵸. 집에서 오늘 외워오면 될 것 같은 될 것 같기도 하고. 네. 언니 노랑 염색 예쁘네. 자꾸 염색 보이, 보신다. 끊겨요? 어, 지금 노란색이다. 좀 덜 끊기겠다. 아, 파란색. 아니, 이 연결이 계속 끊긴다니까. 조금 빛을 등진 느낌. 쟤 뭐지? 또 빨간색. 꺼야겠다. 인터넷이 너무 안 된다.
화장품이요? 간단하게 챙겨왔어요. 저 웜 톤이요. 왜요? 언니 구- 없어요? 화장품? 아, 제 거 완전 형광 핑크인데. 머리 갈색 예쁘네. 자연 갈색. 응.